중인 가운데 정부가 의료계 단체들과 대화를 이어가기를 촉구했습니다. 개혁신당 대표 이준석은 의료계 대표와의 회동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의대 증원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정부는 의료개혁에 대한 구체적인 대화를 이어가자고 촉구하며 의사들이 제안한 개선 방안과 정부의 의료개혁 방향이 다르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 의료개혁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과제라며 결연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의료계와의 대화 방향에 대한 정부의 입장을 내일 중대본 브리핑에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전공의 집단 사직은 이월 십구일부터 시작되어 오늘로 두 달이 됐으며 이로 인해 상급 종합병원의 입원 환자 수가 지난주 평균 대비 약 십칠 퍼센트 증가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의료계의 집단행동이 지속됨에 따라 진료 역량의 감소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오늘 오전에도 전공의 대표들과 비공개로 회동하여 의대 증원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